안녕하세요. 오늘은 나갈 준비를 하면서 어, 이전에 에미레이트 면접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laughs> 그 면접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에미레이트 면접을 제가 왜 보러 갔냐면 작년에 저 회사랑 좀 이슈가 굉장히 많았고 좀, 어, 회사에 불만이 굉장히 많은 상태였습니다. <laughs> 그 회사랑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나중에 따로 말씀을 드릴 텐데 좀 회사랑 문제가 많아가지고 어, 에미레이트 면접을 보러 갔었습니다. 니스의 오픈데이로 여행 겸 면접을 보러 갔습니다. 어, 제가 블로그에 적어놓긴 했었는데 <laughs> 그래도 영상으로도 한번 남겨보려고 네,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자세한 거는 사실 제가 블로그에 적어놨으니까 전반적인 분위기라던가 아니면은 제가 받은 질문 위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접은 딱 아홉 시 정각에 시작했습니다. 어, 총 열 명 정도 있었고요. 한국인은 저랑 어떤 분, 한 분 계셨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여덟 명은 모두 프랑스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역시 에미레이트와 두바이 소개를 했어요. 뭐 두바이에 가본 적 있냐 이렇게 물어봐서 저 가본 적 있다고 말했고 어땠냐고 물어보길래 엄청 fancy하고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있어서 놀랐다. 나는 카타르 사는데 같은 중동인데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서 좀 신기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승무원인가 바로 알더라고요. 그들은 뭐 에미레이트가 어떤 회사고 뭐 승무원이 어떤 일을 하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사실, 어, 좀 졸렸어요. 전날 <laughs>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얼굴도 굉장히 퉁퉁 부어있고 막 졸려가지고 정신 못 차리는 채로 막 그렇게 갔었네요. 그리고 일 차 면접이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이거 보면서 얘기하느라 이해해주세요. 어, 일 차로는 그 직업이 적힌 그 단어를 뽑고 두세 명씩 짝을 지어서 그 직업을 가진 사람이 가져야 할 자질에 대해서 토의하고 돌아가면서 이제 발표를 하면 돼요. 근데 발표할 때 간단하게 자기소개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팀이 뽑은 단어는 티비 News Presenter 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랑 다른 한국인 분이랑 프랑스 친구 한 명이랑 같이 토의를 했어요. 예, 사실 프랑스 그 친구가 영어를 잘 못해서 조금 쉬운 단어 이렇게 좀 위주로 얘기를 했었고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하하호호 웃으면서 토론을 했죠. 사실 그게 토론인가요? 그냥 대화죠. 대화거리 그냥 하나 주워준 거고 <laughs> 우리끼리 대화하는 거겠죠. 간단하게 자기소개했습니다. 어, 나는 한국에서 온 누구고 몇 살이고 현재 카타르 항공에서 승무원으로 일을 하고 있고 이전에는 이런 직책으로 일을 했었다. 다들 만나서 반갑다. 그리고 내가 뽑은 카드는 이거 이거 이거다. 나는 이 사람들이 이러이러 이런 자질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들어줘서 고마워. 한 이십 초?
<laughs> 삼십 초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정말 간단하게 끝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뭔가를 말하는 걸 시켰을 때 구구절절 얘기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음, 간단하게 얘기하고 끝났습니다. 면접관분은 노트북으로 계속 뭔가를 치고 있고 뭔가 엄청 지켜본다는 느낌은 잘 못 들었어요. 뭔가 막 누군가 계속 채팅을 하고 있긴 해요. 아마 회사랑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일 차 면접 후에 어떤 애가 그냥 집에 갔어요. 자기는 면접 그냥 <laughs> 보고 싶다고. 그래서 면접관이 오늘 사람 별로 없으니까 그냥 다 같이 discussion으로 하자 이러고 일 차에서 탈락자 없이 넘어갔습니다. 보통은 일 차에서 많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카타르의 씨비 잡 같은 거겠죠? 그래서 아홉 명에서 discussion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룹 discussion으로 이 차가 시작이 돼요. 제가 뽑은 주제는 호텔의 방은 두 개밖에 없고 고객은 여덟 명입니다. 누구한테 방을 줄 거고 그 나머지 여섯 명한테는 어떻게 보상을 할 거냐? 주변에 다른 호텔 없고 투표해도 안 되고 모두가 동의해야 된다. 그리고 주어진 시간은 십오 분이었습니다. 제가 막 다 적어놨는데 꽤나 자세, <laughs> 자세히 적어놨네요. 자주 오는 단골 고객, 여행 작가, 제너럴 매니저, 그리고 허니문 고객, 인플루언서, politician, 이미 투숙 중이지만 flush 이슈로 컴플레인이 이미 한 고객, 그리고 infant의 regular medical check를 위해 온 가족, 이렇게 여덟 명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의견이 오갔고 어, 저는 이때도 좀 졸려가지고 제 <laughs> 의견을 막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아, 그렇구나 이런 식으로 한 문장씩 좀 첨언하듯이 전달을 했고 주로 다른 애들의 의견을 많이 물어봤습니다. 너는 좀 어떻게 생각해? 이런 식으로 저는 어, 애들한테 의견을 많이 물어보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애들이 사실 프랑스 친구들이 영어를 엄청나게 잘하지 않아서 중간에 어, 어 이런 식으로 막힐 때마다 제가 눈치껏 영어 단어 주면서 아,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지? 이런 식으로 조금 정리해주는 입장을 가졌었어요. 애들이 너무 열심히 토론을 <laughs> 하길래 <laughs> 저는 무슨 백 분 토론인 줄 알았어요. 저는 다 상관없었거든요. 누가 되든 상관이 없었어요. 이거 어차피 실제로 일어난 일도 아니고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리고 디베이트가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discussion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내 의견이 맞아! 할 필요도 없었고 그냥 좀 졸려가지고 아, 그렇구나, 너는 뭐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있었습니다. 어, 다행히 어, 저희들의 생각은 그렇게 크게 뭐 대립되지 않았습니다. 다 생각이 거기서 <laughs> 거기였기 때문에 비슷하게 넘어갔고요. Politician이랑 Family with Infant으로 나누어졌습니다. 그렇게 어, 두 명으로 결정이 됐고 순간 정적이 엄청 크게 있는 거예요. 이제 애들이 순간적으로 말을 잃었나 봐요. 왜냐면 우리 이제 보상 얘기해야 되는데. 그래서 음, 다들 이러고 있길래 얘들아, 우리 보상 어떻게 할까? 이렇게 좀 다시 한번 정리해주는 입장을 취했습니다.
어, 생각해보면 저는 주로 정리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상황 정리라든지 요약이라든지 그런 입장을 많이 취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우리 보상에 대해서 말하자 이러고 있었는데 어, 그 중에서 어떤 한 명이 어, 뭐 의견 어필을 좀 많이 안 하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냥 가만히 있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자기소개 한 명씩 할 때 있잖아요. 그때 호텔에서 trainee 서비스, 자기 trainee였다고 서비스 교육을 받았다고 한 게 생각이 났어요. 제가 그때 걔한테 어, 너 호텔에서 전에 이랬다고 그랬던, 이, 그랬었는데 보상에 대해서 좋은 생각 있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무래도 호텔에서 교육을 받았었으니까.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신나서 얘기를 하기 시작한 거죠. 어, 우리 호텔에서는 이런 이런 보상을 했었어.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이런 보상을 하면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막 신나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친구가 조금 소심해서 나서서 얘기를 못하는 성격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먼저 발언권을 주니까 어, 신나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시작으로 다들 자연스럽게 돌아가면서 어, 보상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아, 생각하는 거 다 똑같아요. <laughs> 그래서 보상에 대한 의견도 다 거기서 거기였습니다. 다른 도시에 있는 호텔로 예약해주고 뭐 택시 서비스, 다른 다음 투숙 때 룸 업그레이드를 해준다든지 무료 조식을 준다든지 이런 식의 얘기가 나왔고, 마지막으로 저도 아, 나도 사실 호텔에서 전에 잠깐 일했었는데 단골 고객이라면 호텔 멤버일 테니까 다음 투숙 때 이용할 수 있는 멤버십 크레딧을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생각해. 이렇게 말하고 끝났습니다. 어, discussion은 십 분 만에 끝났어요. 그래서 면접관이 이렇게 discussion이 빨리 끝난 것도 처음이라고, 진짜 너네 끝난 거냐고 이럴 정도로 십 분 만에 만장일치로 잘 끝났습니다. 음, 면접관이 어, 자, 이제 첫 번째로 선택받은 운이 좋은 사람은 누구야? 누가 말해볼래? 이랬는데 모두가 저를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laughs> 저한테 말하라는 식으로. 그래서 아, 그래서 좀 당황스럽긴 했지만 어, 저는 좋았습니다. 어, 대답하기 쉽잖아요. 그래서 어, 저 우리는 뭐 Family with Infant이 처음으로 선택이 됐다 라고 얘기를 했고, 면접관이 돌아가면서 한 명 한 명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질문 내용은 뭐 그래서 두 번째는 누구야? 뭐 누구는 왜 안 했어? 뭐 이런 식으로 보상은 어떤 거 했어? 이런 식으로 다 하나씩 물어봤겠죠? 그러니까 토의에 제대로 잘 집중을 했는지 뭐 이런 걸 보는 것 같았어요. 네, 한 명 한 명 모두한테 질문을 했고, 질문이 끝난 다음에 면접관이 아, 팀워크는 어땠어? 여기 오는 리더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애들이 모두 <laughs> 저라고 리더를 해주셔서 고맙고 좀 당황하긴 했지만 좀 고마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 내가 리더였구나. <laughs> 아, 고마워 이러고 잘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이 차가 끝났어요. 뭐 그리고 이제 좀 잠시 대기 시간이 있어요. 그때 애들하고 열심히 수다 떨고 그러는 거죠. 애들이 한국을 굉장히 좋아해서 무난히 수다를 떨었습니다.
어, 그렇게 이 차 면접이 끝났고 거기서 어떤 프랑스 친구 한 명이랑 저만 파이널로 올라갔습니다. <laughs> 그 프랑스 친구는 어, 전직은 아니었고요. 나이는 서른세 살이었고 영어가 막 엄청 유창하진 않았지만 그 친구도 나서서 먼저 막 얘기하는 친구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와 저의 특징은 이렇게 잘 들어주고 <laughs> wrap up 해주고 이랬었다. 음. 어, 제가 그전에도 에미레이트 면접을 한번 봤었었는데 discussion 통과는 처음이어가지고 이때 잠이 확 깼어요. 좀 놀래가지고 아씨 뭐야 나 왜 갑자기 파이널 가지? 이렇게 잠이 확 깨가지고 그때부터 좀 긴장이 많이 됐습니다. 이 차 면접에 통과를 하면은 영어 테스트를 봐요. 카타르랑 다르게 에미레이트는 핸드폰으로 영어 테스트를 봅니다. 어, 스무 문제 정도 되고요. 열 문제는 문법과 어휘 관련이고 나머지 열 문제는 지문 관련 리딩 문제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영어를 잘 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긴장을 했는데 생각보다 쉬웠어요. 개인적으로는 카타르 때보다 쉬웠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카타르 면접 봤을 때는 정말 영어를 거의 한 이 년 동안, 일 년 반 동안 안 쓰던 때여가지고 정말 많이 잊어먹어서 그때 더 영어를 못했을 수도 있어요. 음, 그렇다고 하면은 뭐 요약해보자면 카타르나 <laughs> 에미레이트나 영어 테스트는 거기서 거기다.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중간에 헷갈리는 어휘가 있지만 뭐 그렇게 막 엄청 어렵지는 않았어요. 근데 문제는 어, 시간 제약이 있어요. 한 문제마다 일 분 삼십 초씩 시간 제약이 있어서 그 시간이 좀 쫄린다는 거? <laughs> 왜냐면 그 일 분 삼십 초 안에 문제를 못 풀면 자동으로 문제가 넘어가 버려가지고 <laughs> 좀 그게 긴장이 돼서 심호흡하면서 문제를 풀었던 기억이 납니다. 핸드폰으로 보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바로 나 다 풀었어 라고 submit을 하면은 어, 너 합격이야 축하해 이렇게 그 자리에서 바로 알려줘요. 그렇게 붙고 나면은 어, language declaration form이랑 그 language 어떤 language를 할 수 있는지 그 폼이랑 유니폼 declaration form이 줍니다. 뭐 타투가 뭐 보이는 곳에 있는지 타투 관련해서 이렇게 적는 폼이 있어요. 그거 적고 사진 찍어서 내 계정에 올리면 됩니다. 어, 계정에는 이전 지원 경력 적는 란이 있어서 이전에 지원한 적 있다고 적었었고 이 차에서 떨어졌었다 뭐 이런 식으로 적었었어요. 그리고 뭐 portrait, full body 뭐 이런 식으로 찍어갑니다. 되게 민망해요. <laughs> 카메라에서 이렇게 <laughs> 사진 찍히는 거거든요. 음, 되게 민망하지만 뭐 어쩌겠어요. 그리고 파이널 인터뷰가 시작이 됐는데 이건 제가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면접은 정말 빨리 끝났습니다. 한 십 분 정도로 끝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올린 document 관련해서 하나씩 체크를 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직이었으니까 지금 현직으로 얼마나 일했는지 또는 그 전에는 어떤 회사에서 일을 했는지 joining은 언제가 가능한지 이런 걸 물어봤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질문을 이렇게 적어놨었는데 일 년 넘게 승무원 일을 했는데 승무원 일은 어떠냐, 그리고 shift job 괜찮냐, 그리고 그 전에 호텔에서 일한 적 있냐. 그래서 저 잠깐 호텔에서 잠깐 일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모델 이런 했던 경험 있냐 그걸 물어봤었고 어, 저는 아마추어처럼 약간 친구들 도와서 잠깐 잠깐 했었던 적이 있어요. 모델 에이전시 계약 이런 거 했었냐 물어봐서 아, 그런 건 아니었다. 이렇게 전반적인 얘기를 하고 제대로 된 질문이 나왔습니다. 첫 질문은 약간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베스트 서비스를 위해서 너가 뭔가를 노력한 적이 있냐? 그렇게 하는 편이냐? 이런 뉘앙스였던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적어놓기로는 승객들의 하루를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하는 편이냐? 라고 이렇게 물어봤었고 제가 긴장해서 못 알아들어 다시 물어봤었어요. 그래서 막 다시 얘기를 이렇게 했었고 답변 이렇게 했었고 그러면 어떤 승객을 위해서 너가 추가적으로 서비스 했던 적 있어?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제 전직에 대해서 물어본 게 아니라 승무원으로서 한 적이 있냐고 물어본 질문이었어요, 일단은. 그래서 전 승무원이 돼서 추가적으로 제가 뭔가 했던 기억이 없는 거예요. 제가 면접을 준비하고 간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음, 그냥 welcoming하고 웃는 얼굴로 welcoming하고 그랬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웃으면서 웰컴하는 건 우리의 responsibility 중 하나잖아. 그거 말고 원래 해야 되는 일 말고 너가 추가적으로 뭐 한 거 있어? 이렇게 물어보길래 아, 뭐 이렇게 이렇게 한 거 있어 라고 뭐 얘기를 했었어요. 또 두 번째 질문은 difficult situation 경험한 적 있냐 물어봤고 동료랑 사이 안 좋았던 적 있냐 이걸 물어봤는데 저는 진짜 동료랑 사이가 안 좋았던 적이 없거든요. 진짜 없어요. 저는 crew conflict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진짜 없는데, 그리고 살면서 이전 회사를 다녔을 때도 같이 일하던 동료분이랑 사이가 안 좋았었던 적이 저는 제 평생 한 번도 <laughs> 없었기 때문에 진짜 없는데 <laughs> 이러고 진짜 없어 이러고 없다고 하고 끝났습니다. 어, 네, 이렇게 끝났어요. 결과는 붙었으면 저는 지금 아마 에미레이트에 있겠죠? <laughs> 결과는 떨어졌습니다. 어, 이유는 모르죠. 음, 제 답변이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기대했던 어, 모습이 아니었을 수도 있고 이유는 모르죠. 근데 어쨌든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같이 파이널 올라갔던 그 프랑스 친구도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 해당 오픈 데이에서는 합격자가 없다. <laughs> 그전에도 제가 면접을 봤다고 했잖아요. 다 방식은 같아요. 그냥 처음에 카드 뽑고 얘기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discussion 하고 막 이러는데 느낀 점은 카타르나 에미레이트나 그냥 운이다, 운. 그냥 마음에 들면 뽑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뭐 중간에 뭐 베스트 서비스 얘기했을 때 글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너무 대충 말해서 이것 때문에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이유 가지고 떨어졌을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답변 때문에 떨어졌다고 하기에는 전반적으로 제가 어, 썩 마음에 들지 않았으니까 떨어진 게 아닐까요? 최종 면접은 그때 처음 갔었기 때문에 설레면서도 기분이 좋았었는데 어, 떨어졌을 때도 그렇게 슬프진 않았어요. 그냥 사실 그때 일 년 반 정도 됐을 때라서 어, 중동 same shit이다. <laughs> 회사에 약간 고생을 했던 그런 일들이 좀 안정화가 돼 있는 상황이기도 했고, 어, 새로운 곳에 가서 또 뭔가 새롭게 시작할 그 자신도 없었기 때문에 떨어져서 당연히 아쉬웠지만 막 엄청나게 슬프고 막 이런 건 없었습니다. 그냥 떨어졌구나 이러고 말았어요. 제가 느낀 점은 에미레이트나 카타르나 그냥 면접은 거기서 거긴 것 같습니다. 굉장히 짧죠. 그 제가 말할 수 있는 시간은 거의 없어요. Discussion도 뭐 전체 discussion 십오 분이고 사람은 많고, 어, 제가 처음에 대답할 수 있는 일 차 씨비 같은 일 차 액티비티에서도 한 십 초 정도밖에 없고, 그러니까, 어, 똑같잖아요. 어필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한 일, 이 차 합격 요인은, 어, 자연스러움? <laughs> 카타르 때도 자연스러움이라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근데 진짜 자연스러움인 것 같아요. 막 엄청 나대기보다는 음 그렇구나 이러고 진짜 딱 면접관이 시킨 대로 자기소개 한두 줄로 짧게 하고, 음, 어떤 qualification을 가져야 된다 한두 줄로 짧게 하고 끝나서, 어, 제 프레젠테이션은 굉장히 명확하고 짧았습니다. 그래서 구구절절 말하지 않고 그냥 짧고 간결하고, 음, 자신 있게 좀 자연스럽게 본 게 좀 합격 요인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막 엄청나게 잘 보이려고 막 음, 음, 이렇게 착한 척도 안 했어요. 그냥 아유 그러냐, 진짜 평소처럼 똑같이 있었어요. 저 그냥 앉아 있었어요. 저 그냥 막 애들이 말 걸면 대답하고 수다 떨긴 했는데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는 그때 너무 졸려가지고 계속 앉아서 그냥 음, 졸립다 <laughs> 졸려 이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 차는 간결하고 자연스럽게 잘 얘기해서 붙은 것 같고, 제가 생각한 또 이 차 합격 요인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나대지 않은 점? <laughs> 저 그 전에 면접에서 이 차에서 떨어졌었거든요. 그때 이 차에서는 아무래도 제 의견을 열심히 말해서 떨어진 거 아닐까. 근데 요번 이 차에서는 계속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뭔가 제가 나서서 의견을 어필한 거는 거의 없고요. 한두 문장 첨언한 정도였고, 주로 애들한테 의견을 물어봐서 너도 한번 얘기해봐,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아, 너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런 식의, 어, 롤을 가지고 있었어요. 약간 정리하는 포지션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포인트는 나대지 않았다. 나대지 않으니까 붙었다. <laughs> 왜냐면 같이 붙은 그 프랑스 여자애도 가만히 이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붙었잖아요. 근데 막 의견 열심히 냈던 애들은 다 떨어졌어요. 그리고 저는 좀 운이 좋게 애들의 마음을 잘 얻은 것 같아요. 제가 중간에 그 호텔 그 걔한테 호텔 트레이닝 받았던 애한테 물어봤던 것도 애들이 되게 좋게 봐줘서 마지막에 뭐 리더 누구냐 이렇게 해서 애들이 저를 뽑아주기도 했고 그랬는데, 이런 식으로 남이 얘기하는 거 잘 들어놓고 있었다가 자연스럽게 써먹은 것도 어, 합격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사실은 진짜 저 그때 그냥 졸렸어요. 그때도 저 너무 졸렸어요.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전날에 그냥 아휴, 이미 저는 약간 좀 그냥 면접에 임했다라는 생각으로 갔었던 거지 내가 이 면접을 꼭 붙어서 가야지 이 생각은 없었거든요. 아, 그냥 피곤하다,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지. 내가 와서 이제 새로운 시도를 했다는 거에 의미를 두자 이러고 있어가지고 요번에도 떨어지겠지, 솔직히 말하면 이러고 있었어요. 요번에도 이 차에서 떨어지겠지 이러고 있었는데 붙었던 거죠 뭐. 그래서 이 차의 합격 요인은 나대지 않고 어, 자연스럽게 애들 말하는 거 잘 정리했던 것 같습니다. 최종 면접 붙은 이유는 말씀 못 드리겠네요. 떨어졌으니까. <laughs> 또 지원 안 하냐 뭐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들었었는데 네, 저는 에미레이트 지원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여기 다니신 분들은 모두 공감을 하실 텐데 뭐 제가 지금 삼 개월 차 뭐 이런 신입도 아니고 이 년이 넘었는데 아, 중동은 다 same shit이에요. 저한테. <laughs> 다 똑같아요. 중동 다 똑같아요. 뭐 두바이는 다르다. 다르죠. 도시 자체는 제가 놀러 가봐서 아는데 정말 달라요. 정말 fancy하고 정말 diverse하고 진짜 완전 도시 장난 아니고 월급도 더 많이 받아요. 두바이 애들 월급 더 많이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근데 저는 중동은 이제 그냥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에미레이트로는 <laughs> 더 이상 이직 생각이 없습니다. 어, 최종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최종 면접을 보고 나니까 생각이 딱 사라지더라고요. 아, 나는 할 만큼 했다. 이렇게 딱 생각이 들어서 그 뒤로는 지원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딱히 예, <laughs> 지원할 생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화장을 하면서 횡설수설 네, 얘기를 해봤는데 어, 블로그 주소를 제가 밑에다가 <laughs> 넣어 놓을게요. 제가 너무 횡설수설 얘기를 해서 좀 도움이 안 되실 것 같은데 음, 곧 한국에서 오픈데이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곧 십이월 말에 있을 에미레이트 면접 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블로그 주소는 따로 남겨놓을게요. <laughs> 너무 민망하다. 제 블로그 제가 진짜 아무거나 적는 그런 곳이라 한 번도 제대로 공개를 한 적이 없는데 면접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모쪼록 <laughs> 잘 준비하셔서 어, 좋은 소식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승무원 면접은 다 운이에요. 네, 다 운이니까 너무 좋은 결과가 있지 않더라도 자책하지 마시고 그냥 아, 오늘은 내가 날이 아니구나 라고 넘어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내가 부족해서 떨어졌다기보다는 아, 오늘 이 사람이랑 나랑 소개팅이 잘 안 됐다 라고 생각하는 점 <laughs> 잊지 마시고 모쪼록 해외 오픈데이를 준비하시는 분들, 곧 한국에 있을 국내 오픈데이를 준비하시는 분들 다 좋은 소식 있기를 바랍니다. Welcome to Middle East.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